안녕하세요. 김치맨입니다. 저는 지금 저희 옆 동네 해거스빌에 있는 초보농장에 와 있습니다. 우선 저 농장 전경이 보이죠? 저쪽에 농장 창고가 서 있고 그 앞에 염소들이 노는 염소 놀이터가 있습니다. 봅시다. 빙 둘러서. 오케이. 지금 여기 보이는 데가 대부분 초보농장 땅입니다. 저쪽에 옥수수 대들이 보이죠? 아마 거기까지가 초보농장 농장 땅이고, 여기는 옥수수, 저쪽은 또 콩밭, 여기는 콩을 수확한 곳일 것입니다. 예. 여기 이건 이 장비는 콩을 담는, 수확된 콩을 담는 그릇이고 장비고, 저 앞에도 하나 있고 트랙터가 있고, 오늘 놀러 왔더니 마침 콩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콩을 수확하는 장비가 트랙터라고나 뭐라고나 아무튼 장비가 저렇게 콩들을 앞에서는 잘라서, 콩대를 잘라서 중간에 콩들을 털어 가지고 콩은 위에다 놓고 콩깍지하고 콩대들은 저 뒤로 내보내는 것 같습니다. 저기 서 있는 양반이 여기 농장주 박 사장이시고, 저 장비를 운전하는, 작동하는 인부가 하나 와서 일을 하고 있죠. 에이. 이 넓은 콩밭을 어떻게 다 수확을 하는가 했더니 저렇게 한 사람이 기계를, 장비를 작동하여 저기 보세요. 물레방아 돌아가듯이 뭐가 돌아가는데 저게 아마 한국으로 말하면 낫 같은 걸 겁니다. 저것들이 콩대를 잘라서 안으로 보내면은 안에서는 콩들을 털어내고 깍지와 줄기는 콩대는 갈아가지고 뒤로 내보내는 것일 겁니다. 잘은 모르지만 존 디어 4400이라고 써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좀 가볼까요? 어떻게 되나? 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